그린고등수학학원입니다. 자, 오늘은 21년도 1학년 1학기 양곡고 기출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입니다. 1번은 전개하면 되죠. 3 플러스 4i 마 6i 플러스 8 이렇게 나오죠. 정답은 그래서 11마 2i다. 자, 2번 볼게요. 2번은 2x 세제곱 플러스 3x제곱 마4x 플러스 6, 얘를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로 나누라고 했으니까 2x 붙여주시고 그 다음에 2x제곱 플러스 2x 빼면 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6인가요? 이렇게 나오죠. 자, 그러면 여기다가 1 해주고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 빼면 마7x 플러스 5가 됩니다. 그래서 얘랑 얘랑 더하면 정답은 마5x 플러스 6이 되겠습니다. 자, 3번은 이거 해야 되겠죠? x에 치환하면 되겠죠? 그래서 mi, ma5 플러스 2. 자, 그럼 a제곱 마이너스 7a죠. 7a 플러스 12. ma3, ma3. 얘가 인수분 되겠네요. x제곱 마3x 마4니까 x마4 x91. 얘는 인수분이 안 되죠. x제곱 마3x 마3. 그래서 a가 마4, b도 마3, c도 마3. 정답은 마10. 자, 4번입니다. 자, 해가 정수가 아닌 거예요. 아닌 거. 정수 아닙니다. 일단은 조립제법을 바로 써보면 1은 안 될 것 같으니까 마이를 집어넣으면 요렇게 돼요. 이거가 10이 되나요? 10 되죠. 자, 봅시다. 1 마3 5 마1 마10. 1 집어넣으면 1, 아, 마1이죠. 마1 마4 4 9 마9 마10 10빵. 자, 그러면 얘가 x세제곱 마4x제곱 플러스 9x 마10이니까 여기는 한 2 정도 한번 넣어볼까요? 그럼 8, 18, 마16, 마10이니까 되죠. 2로 또 갑니다. 2는 2, i, 4, 4, 5, 10빵. 그럼 여기서 지금 인수분해 안 되죠? 정수에 안 나오죠? 그러면 모든 게 해의 합이니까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이용하면 정답은 2.
자, 5번 볼게요. 5번은 뭐 항등식을 했으니까 그냥 바로 1 집어넣으면 빵 되죠. 그러면 A가 마3이죠. A가 마3이고요. 마3. 자, 그러면 P값을 구하는데 여기 2차항이 없으니까 2차항 바로 비교하면 여기 0이고 2차항은 6랑 6죠. 마1 더하기 B. B는 1. 정답은 마이 이렇게 나오겠습니다. 자, 6번 볼게요. 6번은 그냥 전개하면 되죠. 마이, 마3, i, 4, 5i. 여러분 2 더하기 2i. 그 다음에 7번입니다. 둘 다 음수죠. 얘는 b가 음수고 c는 양수. 얘는 절대값으로 봐야 되겠죠. 그래서 절대값으로. 그럼 절대값 안에가 양수에서 음수를 뺐으니까 무조건 양수죠. 그대로 나오고요. 음수에서 양수를 뺐으니까 얘는 음이죠. 그러면 마이너스 달고 나오죠. 얘도 음이죠. 마이너스 달고 나오죠. 그럼 정답은 이거 이거 지워지니까 2C마 A. 자, 8번입니다. 실근을 갖도록이라고 했으니까 판별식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됩니다. 자, k 플러스 1의 제곱 마이너스 4 k제곱 플러스 5 0보다 크거나 같다. 지우고요. K제곱 플러스 2k 플러스 1 마 k제곱 마이너스 5 지워주시고요. 0보다 크고 2k는 4, k는 2보다 큽니다. 8번입니다. 아, 9번입니다. X축과 만나는 점의 좌표가 1하고 b죠. 1 넣으세요. 그럼 바로 1, 마 5, 9, a가 0니까 a는 4. 4니까 인수분해하면 x마 1, x마 4죠. 그래서 b도 4다. 답은 8. 10번입니다. 한 근이 b 플러스 루트 3i면 다른 근은 b마 루트 3i죠. 그 얘를 알파, 얘를 베타라고 했을 때 알파 더하기 베타는 2b인데 얘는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 2가 되니까 b값은 1이 되고 a는 두 근의 곱이죠. 알파 베타는 그러면 얘 1이잖아요. 그러면 제곱 더하기 제곱이 되니까 1 더하기 3에서 4. 얘가 a. 정답은 5가 되겠습니다. 11번 보겠습니다. 11번은 k에 관계없이 란 말이 나왔으니까 일단은 k로 묶어야 되겠죠. 항등식. 그러면 2x제곱 마 y 마3은 제로. x가 1이죠. 일단 1 집어넣으면 y가 얼마죠? Y가 마1이네요. 그쵸?
그러면 결국 좌표가 이 점 P가 1, 마일이 되고 얘가 2차 함수의 꼭지점이니까 그럼 최고차항 계수가 2잖아요. fx가 2, x-1의 제곱 마일이 되겠죠? 자, 그럼 x축하고 만나는 점이니까 이게 y가 또 제로가 되잖아요. 얘가 제로가 됐을 때 해죠. 해. 해. 자, 그러면 이거 전개하면 되죠. 2x제곱 마4x 뭐 플러스 2 더 1 그럼 제로. 그러면 요 근과 계수의 관계 이용해서 a 더하기 b는 2다. 아, 2가 2 맞죠? 그 다음에 12번. 자, 최대 공약수니까 공통인수라는 거죠. 그럼 i를 바로 투입을 하면 됩니다. 그러면 4, F, 2, F, A는 0이니까 A는 마육. 마육이 되면서 마3, F2는 0. 일단 이렇게 최대 공배수 구할 요 친구 하나 구했고요. 그러면 마이를 또 집어넣으면 마8, 12마 2b, 마 6이 또 제로니까 14, 마이, b가 마이네요. 그죠? 여기 마이너스 1. 그럼 조립제법 바로 가. 1, 3, 마1, 마6, 마이죠? 1, 마이, 1, 마이, 마3, 6, 0. 요 친구가 새로운 놈이 되겠네요. 그쵸? 그럼 결국 최소 공배수는 다 곱하는 거니까 중복하는 거 빼고 xv에다가 65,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3, 그 다음에 x마 3. 요게 바로 최소 공배수가 되겠습니다. 13번입니다. A로 나눴을 때 나머지니까 A 넣으면 되죠. R1은 일단 이렇게 바로 가시고요. R2가 나머지인데 A를 넣으라고 했으니까 I 넣어. 일단 넣어보세요. 그러면 이 둘 더하라고 했으니까 더하게 되면 8a 제곱 플러스 4가 20이죠. 그러면 4 넘어가면 16이고 8 남으면 a제곱이 2가 되네요. 근데 이 2를 구하라는 거네. 아, 정답은 P2죠? P2는 8, 16, 2, 2. 그러면 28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14번. 두근이니까 두근을 알파하고 베타라고 했을 때 얘가 20이 나오죠. F 알파하고 F 베타를 했을 때가 0이 된다는 거니까 이 안에 있는 애가 결국 알파나 베타가 되면 된다는 얘기잖아요. 그쵸? 그때 X가 그게 부분이죠. 그럼 결국에는 10마 4x가 알파나 베타가 돼야 되는 거니까 그러면 4x는 10마 알파나 10마 베타가 되겠죠.
그럼 x는 4분의 시그마 알파하고 시그마 베타가 될 건데 이 둘을 더하래요. 그쵸? 이 둘을 그대로 더해줘. 4분의 20마 알파 더하기 베타. 근데 이 알파 더하기 베타가 방금 얼마였어? 20이죠. 지금 빵이네요. 정답. 자, 15번입니다. 자, 두 점에서 만난다고 했으니까 이 놈하고 이 놈의 해가 얘하고 얘의 해가 알파 베타죠. 그러면 이걸 착 넘기면 x제곱 마이너스 12x 10마 k가 제로죠. 자, 그러면 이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하면 알파 더하기 베타가 일단 10이고 알파 베타가 10마 k예요. 자, 근데 이런 애가 나왔어요. 그러면 일단은 요거를 뭐 이용해서 F3 값이니까 일단 결국 3 집어넣으라는 거는 K 값을 구하라는 얘기잖아요. 그러면 뭐 해봅시다. 자, 일단은 잘 모르겠으니까 한번 넣어보죠. 베타 마이너스 알파고 F 알파니까 일단 알파를 넣으면 알파 제곱 11알파 플러스 K. 자, 일단 빼면 K는 사라지겠죠. 그쵸? 그거를 생각하면서 넣어줘야 되겠습니다. 요렇게 될 것 같아요. 그럼 얘랑 얘랑 지워지고요. 이거 베타 마이너스 알파로 묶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묶으면 베타마 알파, 베타 플러스 알파, 마이너스로 묶으면 11로 묶으면 베타마 알파 이렇게 나오죠. 근데 얘가 이미 12네요. 그쵸? 얘가 10이니까 12 빼기 11이면 1이 돼서 그냥 이 자체가 베타마 알파가 돼버리네. 오, 그러면 베타마 알파의 제곱이네. 결론적으로. 얘가 지금 64가 나온다고 했으니까, 아, 이렇게 푸는 거구나. 베타 마이너스 알파가 8이 되는 거예요. 근데 이거가 나와 있으니까 이거 그냥 K값 구하는 게 목표니까 이렇게 바로 처리할 수가 있겠죠? 그럼 얘가 144가 되고요. 그러면 이게 넘기면 80 되고 4 알파 베타가 되죠. 그럼 알파 베타가 20이 되네요. 그죠? 얘가 10마 K가 되니까 이렇게 넘기면 K가 마십이 되겠죠. 자, 그러면 결국 F3 값이니까 이게 마십이죠. F3은 얼마가 됩니까? F3은 9, 33, 마십 이렇게 나오나요? 이거 계산하면 19, 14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16번 볼게요. 자, 계수가 양수인 다항식이라고 했고요. 근데 이게 항등식이네요. 두 개가 같으니까. 근데 이 차수를 보니까 얘가 2차죠. 그럼 얘가 최고차항인데 얘도 최고차항이고, 그럼 차수가 동일해야 돼. 그럼 fx가 만약에 1차라고 한다면 2차라고 한다면 4차하고 얘 6차니까 안 맞잖아. 그럼 1차밖에 안 되죠. 그러면 일단 fx가 ax 더하기 b예요. 그죠? 그러면 식을 정리해볼까요? Ax 더하기 b의 전체의 세제곱은 9x제곱 ax 더하기 b 뭐 36x제곱 뭐 이렇게 나오겠다. 그죠? 자, 그러면 일단 최고차항을 먼저 비교하면 a의 세제곱이고 최고차항 계수가 얘는 9a가 되니까 a를 지워버리면 a의 제곱이 9고 양수니까 a가 3이다. 그쵸? 그러면 여기서 이걸 다 전개하기는 좀 그렇고 지금 보니까 얘는 2차항 나오고 3차항 2차항이고 이게 상수항만 보면 얘가 되는 거잖아. b세제곱이 마팔이 되니까 b값이 마이가 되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fx가 3마 2가 나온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 이거를 결국 제로 나누라고 했으니까 식을 그러면 써보면 3마 2의 세제곱은 엑마 2, 엑마 1, qx a 썼으니까 px 플러스 q 이렇게 1차식으로 잡아놓고 넣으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2부터 넣으면 64는 2p 플러스 q 이렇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1을 넣으면 1 되니까 p 플러스 q. 자, 이거 빼버리면 p가 63. P가 63이면 q가 62가 되겠네요. 마이너스 62. 문제에서 구하는 게 나머지니까 정답은 63x 마이너스 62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어서 17번 볼게요. 자, 선생님하고 두 학생과의 대화인데 옳은지 틀린지를 구하고 판단하는 이유를 수학적으로 설명해라. 이거의 허근이 오메가라고 한다는 거잖아요. 그럼 얘네들이 이거 된다고 했으니까 바로 한번 해볼게요. x세제곱 플러스 1은 제로다. 자, 뭐 서술형에 다 맞게끔 한번 해보죠. 자, 그러면 f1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인데 여기서 우리가 판별식을 쓰면 1마 4가 음수기 때문에 허근이 존재하죠. 허근이 나온다. 이 허근을 그러면 우리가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은 제로의 두 허근을 오메가랑 오메가 바라고 하자. 그러면 오메가 제곱 마이너스 오메가 플러스 1은 0으로 성립한다. 얘는 혜영이의 말이니까 혜영이는 참이다. 그렇죠? 혜영이는 참.
그 다음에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은 제로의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이용하면 오메가랑 오메가 바는 1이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오메가 제곱 마 오메가 플러스 1이 0이니까 오메가 제곱은 오메가 마 1이고 여기서 얘를 넘기면 오메가 바는 1마 오메가니까 둘의 부호가 반대죠. 자, 그래서 오메가 제곱 마이너스 오메가 바도 뭐다? 성립한다. 그렇죠? 성립. 이렇게 해서 누구야? 3일도 맞다. 자, 이렇게 또 처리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18번. 18번은 한 점에서 만난다고 했으니까 판별식이 제로죠. 판별식 바로 할게요. 36 마이너스 4 마이라면 플러스 k제곱 마이너스 5k 마삼은 제로, 9, 9 k제곱 마 5k 마3은 제로, k제곱 마 5k 9, 6은 제로, k는 2하고 3 이렇게 나오겠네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k가 a일 때, 자, k가 a일 때 얘가 a가 된다는 얘기죠. K가 내 최대 최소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fx면 얘잖아요. 그럼 얘 그래프를 그리면 위로 볼록이고 가운데 선 그으면 x가 대칭축이 3이죠. 3. 마사하고 1이니까 여기가 1이고 얘가 마이너스 4가 됩니다. 그럼 얘가 최대값, 얘가 최소값이죠. 그럼 f1 얘가 2가 나와야 되고 f1은 일단 1 집어넣은 거니까 마1 더하기 6 줄일게요. 자, 마1 더하기 6이고 그 다음에 k제곱 마5k 마3이다. 그러면 k제곱 마5k 여기 착 넘기면 0 나오네요. K가 0하고 5니까 0이 아니라고 했기 때문에 k는 5다. 이게 첫 번째 이야기. 자, 두 번째, 그럼 k가 5면 여기도 5가 들어가면 이게 빵 되잖아요. 그러면 fx가 결론적으로 마 x제곱 플러스 6x 얼마지? 마3이 되죠. 자, 그러면 마사일 때가 지금 최소값이기 때문에 f 마사가 마16, 마24, 마3이 되고 얘가 m이기 때문에 정답은 마이너스 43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양곡고 문제를 풀어봤습니다.